아, 여기서 여기는 시님의 초등학교 다니던 건물 가는 와중에, 예, 가기 전에 여기 지금 옛날에 건물이 여기 있네요.
저 입구에서부터. 네. 가는
그러니까 이거 상태는 지금 신님도 여기 길은 아실 것 같고요. 예, 이쪽으로 가시면, 예, 지금 신님이 초등학교 다닐 때
네.
계시던 곳을 가는 중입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아무것도 여긴 폐가가 됐나 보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폐가네요. 신님이 다 이건 기억하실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일로 보세요.
여기는. 네.
여기 돌아보세요. 여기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여기도 옛날에 거의 우물 자리도 있고요.
여기 폐가네요.
지금은 이제 수도로다가 개량을 했고요. 자, 여기도 차.
아시겠지, 신님께서 찍으면.
자, 이쪽에 쫙 보시면
아니, 신님이 여기 누구네 집인지 아시죠?
요거는
네. 그렇죠? 신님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 아무튼 신님, 여기가 지금 신님이 초등학교 다니실 때, 국민학교 다닐 때, 요 터인가 봐요. 요건 터고, 이 자리가 맞죠?
이 자리예요.
여기가 뭔데요?
여기 이제 큰, 예. 이 은행나무 그대로 있고.
이 자리예요.
예, 저 참죽나무, 가죽나무 저 큰 거 있죠.
은행나무가 그냥,
저기 옛날부터 있었고.
은행나무가 있고요. 저 옆에 뭐 있다고요?
은행나무. 예, 예, 예.
저 무슨 나무예요?
저기 참죽나무, 가죽나무라고 하는.
가죽나무.
예, 예, 예.
아, 가죽나무 있고, 이 자리가 지금 터인가요?
굉장히 큽니다. 예. 터지.
이 자리가,
예.
이 터인데,
요 남향을 보고 큰 사랑채가 있었고, 요 이제 본체가 이 동향을 보고, 저기, 저 높은 데 있죠.
대문 이쪽에. 예.
저기 오칸으로 집이 큰 게 있어. 저기 이제 우물 서고.
우물.
우물, 저기, 우물 그대로, 아직까지 그대로.
아, 여기 있네요. 우물 여기.
우물 아직 그대로
그
저기,
있습니다.
외양간이 있던 데가 어딘가요?
물통 바로 옆에.
예, 우물은 그대로 있어요.
예, 물통 바로 옆에 우물이 있고,
소 외양간이? 소 외양간이 가운데였대요.
어디 가요?
여기가 가운데 소 외양간 선생님께서,
여기가 서이안까지 우물 옆에.
요 옆에, 여기 큰 창고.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거기서 저기 그 소랑 같이 주무셨던 데가 거기죠?
예,
여기죠?
아, 맞네요. 예, 우물,
네, 터는 지금 이렇게.
예, 우물 옆에가, 여기가, 여기 밭이, 요쪽에가 외양간이고, 여기가 우물 있고, 여기가 본가 건물이 있었고요.
네. 선생님, 여기 이렇게 다 철거된 이유는 뭔가요?
지금은 다 철거가 됐네요.
아, 지금 요 집 주인은 서울에 있거든요.
네.
서울에 있는데, 서울에 그 남편이 돌아가시고, 그 이제 부인이 계시는데, 그분도 나이가 80이 넘었거든요.
서울 분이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 이 한옥을 관리하기가 힘드는 거라. 몇 천만 원 들여가지고 수리해 놓으면 또 몇 년 있으면 또 해줘야 되고 또 해야 되고, 자기들이 이 시골에 와서 살 형편도 안 되고, 그래서 뭐 뜯어버려.
네.
아, 그래서
아, 다 뜯어버리셨군요.
예, 예.
옛날에 이 은행나무는 우리 신님이 그냥 다 기억할 수 있는 나무예요.
그렇죠.
예, 은행나무가 신님이 옛날에 기억하실 거고,
음.
요 뒤에
저기 가죽나무도 옛날에 있던 가죽나무고요.
나무 때문에 재가 나오죠. 재간이 큰 게 하나 있었고, 재무는 불 떼고 남는 재.
객관이 있어. 네. 네네네.
그것도 그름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요 옆에 객관이 있었고, 요 몸체가 있었고, 여기
네.
책간이고 본체가 있었고,
사랑채가 이 붙어, 집에 오면 기역자로 저기 큰 창고가 있어요.
여기가 사랑채이고요.
그 고방에.
창고. 네.
고방 두께가, 이 담 두께, 이 넓게 큰.
네.
아이고,
그러면 시인님은 어디서 그거 하셨어요? 여기? 이쪽에서 하고.
이 사랑채 들었잖아요.
사랑채에서.
예, 예, 예.
네. 여기서.
요 자리가 사랑채고요.
소 외양간에서 많이
여기 은행나무가 있었고요. 여기 본가가 있었고요.
예, 내하고 저 집에 나와가지고 저 집은 늦게까지 막 자고.
요쪽에가 우물이 있고요.
근데 거의 다 외양간.
요쪽에 외양간이 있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밭으로다가 돼 있고요.
소를 참 이제 사랑하는 거 보면은 소가 허경영이가 키우는 소는 소가 살이 쪄가지고 덜렁덜렁 그래서 얼마나 관리를 잘하는지 그래서.
음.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여기 이 터에서 몇 학년까지?
여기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고 사실 진학할 형편이 안 돼가지고 진학을 못하고 서당에 다녔거든요.
초등학교 여기서 졸업하시고. 네네. 네.